하여튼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네요. 아, 근데 던전은 재밌게 나왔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던전의 재미와 별개로 솔직히 이런 상위 던전은 우리가 도는 이유가 뭐야, 여러분들? 무조건 보상이잖아. 그렇잖아. 보상이 좋아야 되는 거잖아. 제일 높은데 제일 높은 난이도로 가는 거니까. 근데 보상이 난 너무 아쉬운 느낌이긴 해.
아, 부르셨어요?
바람이 심술궂.
죄송해요.
보상 보자고. 우리 지금 107개 10개
잠시 생각이.
때가 좋지 않아.
얻어왔거든. 그럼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결국엔, 잠깐만, 이걸로 받아가지고 기존 거 업그레이드 재료구나.
이 안개의 힘이
기존 거 업그레이드 재료, 기존 거 업그레이드 한번 눌러보자.
바람이 심술궂군. 오늘도 볼 때가 좋지 않아.
융합 업그레이드. 아, 351개? 3주, 거의 3주, 4주 돌아야 되네? 아, 내가 처음에 2단에서 그런가 보다. 다 3단 하면은 3주에 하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봐. 3주에 하나. 그리고 이것도 여기 쓰이네? 여트미스트 쓸데 없었는데. 그리고 20만원씩 해서 이렇게 들어가네요. 업그레이드 되는 게 볼까? 뭐가 좋아지는 거야? 레벨 제한 11에 110 되면서, 아, 스증댐 3% 붙는구나. 그런 거야? 아, 그렇네. 1옵션에 스증댐 없었는데 1옵션 이스핀즈 옵션 보면은 스킬 증가 데미지 3% 증가가 여기에 붙었네. 여기에 붙고, 명성이 좀 올라가고, 명성 많이 올라가네. 명성 보면은 809에서 1109 되네요. 명성 많이 올라가네요. 명성 한 300 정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 그냥 3%씩 올라간다고 봐야 되네. 3%씩. 근데 3%씩 올라가는 거긴 한데 중요한 거는 신규 아이템 하면은 밑에 2옵션 있어가지고 신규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안 먹어도 되는 거야? 한번 보자, 한번 따져보자 한번. 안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이런 아이템들인데 얘 2옵션 있어. 이거 봐봐. 2옵션에 괴이 움켜쥔 무희, 그러니까 이런 아이템 얘랑 비슷한, 얘랑 똑같은 아이템 있잖아. 괴이 세트. 아, 괴이라고 내가 쳐볼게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괴이가 이렇게 있잖아. 이런 같은 애들을 끼면은 추가 옵션이 있어. 괴이 움켜쥔 무희, 그러니까 얘를 차면은 얘가 피증 1450을 받게 되고, 무희는 영면이라는 채, 얘를 차면 1450이고 얘는 심연을 쳐야 되고, 그러니까 결국에 세트 옵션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결국에 세트 옵션인 거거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드랍으로 밖에 없다는 얘기네. 정가 없는 세트 드랍이네. <gasps> 존나 빡세구나. 정가 없는 세트 드랍. 변경 있다고? 아, 먹은 다음에 변경하는 것도 있구나. 애들 변경 있대요, 여러분들.
더 이상 방해하지 마시오.
여기 있네. 융합자의 변경 있네, 여기. 어둑섬 융합자의 변경 있네, 여기. 옵션 하나씩 보자, 그냥. 여러분 옵션 하나씩 보죠? 새로 나온 아이템들. 융합 아이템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불신인데, 불신은 악세 세트 일단 먼저 보면은 공격시 50% 확률로 500픽셀 내에 랜덤한 저에게 망각의 검이라는 걸 시전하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자수 옵션이 있네. 총피, 이거 자수 옵션이야. 불신은 자수인가봐. 그 다음 것도 랜덤한 적에게 비틀린 검, 이것도 자수고, 얘는 랜덤한 적에게 빛바랜 표요, 이것도 자수 옵션이고, 그리고 보법기는 공격 10% 확률로 구속 부여하고 버려진 상처라는 걸 시전하고, 이건 데미지 1000% 들어간대. 이것도 자수 옵션. 독의 균열, 독의 균열, 그리고 언행의 파동 이런 거 발동하네요. 이런 거 있고. 아, 이거 보여줄게 얘들아. 이거 다 받을 수 있는 거 같은데? 어차피 6개 받는 거라서 모든 세트를 다 받을 수 있나봐. 여러분들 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융합까지 하면 되는데 융합까지 귀찮으니까 그냥 껴가지고 옵션 발동하는 것만 보여줄게. 자, 이거 목걸이에요. 목걸이는 랜덤한 적에게 망각의 검. 다시. 아, 요거야? 이거야? 밑에? 밑에 나오는 거 보이나요? 밑에? 밑에 이렇게? 일자? 이건가봐, 밑에. 이게 망각의 검이야? 요거? 그치. 목걸이였고, 다음은, 팔찌 해볼게, 팔찌. 팔찌는 50% 확률로 랜덤한 적에게 비틀린 검. 검이야, 이거는. 비틀린 검. 아, 검이 어떤 식으로 보일지는 모르는구나. 이렇게 대충 굽는구나, 이렇게. 여기 비틀린 검. 이게 비틀린 검이에요. 랜덤한 저에게. 근데 이거 범위는 굉장히 좋은 편이네. 범위는 좋은 편이야. 그 다음은 반지. 반지는 빛바랜 표요. 표요. 오, 우와. 이런 식으로 나오네. 이거 랜덤한 적이 아니야? 이건 타격한 적이야? 맞는데 랜덤한 적인데? 왜 위에 애들은 안 나오지? 왜 여기만 나옴? 랜덤한 적이라고 하더니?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는지. 하여튼 뭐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 마법석. 마법석은 독의 균열. 오, 이것도 랜덤한 적인데 왜 얘한테만 터져? 아니네, 이거 랜덤 적이 아니야. 이게 얘는 공격시. 얘는 때리는 애한테 터지는 거야. 마이트 그렇고. 귀걸이 언행의 파동. 언행의 파동. 뭐야 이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겁니다. <laughs> 끝인가요? 다 봤나? 다 봤네요. 이거 다 껴볼게. 이거 다 끼고 때려볼게요. 다 끼면 이렇게. 정신 하나도 없네. <laughs> 그냥 자수하고 오면 돼. 게임 난장판이라고? <laughs> 하여튼 뭐 요런 거 나왔고요. 다음 거는 감시자. 감시자는 발동되는 건 딱히 없네. 그냥 물마방 14,000. 뭐야? 그냥 그건데? 1000개 연합군 옵션 맞네. 그 옵션에다가 그냥 밑에 이 옵션만 달아놓은 거네. 아, 근데 옵션이 좀 더 좋네. 좀 더 좋아. 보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내가 천개연합군 끼고 있어서 보이잖아. 피격으로 HP가 1% 이상 감소될 때 물마방이 저기 깎이는 거잖아. 똑같은 옵션 건데 설명만 다르게 나와서 좀 다른 건데, 뭐가 다른 거냐면 맨 마지막에 1초 동안 피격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지금 나온 거는 더 페널티를 완화했네. 원래 거는 2초 피격 안 돼야 중접수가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1초만 피격 안 돼도 마이너스 1로 좀 더 좋게 만들어 놨네. 거기다 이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거지. 그러니까 상위 호환이 맞는 거네. 그렇지. 좀 더 상위 호환이 맞아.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네. 이 옵션, 저 부가 옵션 때문에라도 먹어야 되는 거 맞네. 그렇지? 나머지는 그러면 똑같겠네요. 얘도 똑같네. 얘 똑같죠? 똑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네. 감시하는 거 똑같은 거고, 고도는 뭐의 상위 호환인 거냐? 이거 뭐냐? 고도는 뭐의 상위 호환이야? 이거 공격시 MP 1500 감소하네, 이거? 흑룡이 이렇게 딱 1500 감소 이 옵션이었나? 아, 2000 감소했는데 1500 감소로 500 완화했네. 이거 흑룡의 좋은 버전이구나. 그러니까 이 고도는 흑룡의 좋은 버전, 상위 호환 버전. 그리고 괴인은 충격, 아, 이거 무력화 발생하는 거 뭐였지? 무력화 세팅 뭐였죠? 아, 뭐였더라, 그거? 진용. 이거 진용의 좋은 버전이네, 얘는. 진용이 좀 업그레이드 버전. 진용이 업그레이드 버전이고, 투지는, 아, 이거 화염인가? 그거? 그 뭐였지? 활용이었나? 뭐였냐? 활용 그 좋은 버전이네. 활용의 좋은 버전. 그리고 해방은 뭐였더라 이거? 뭔 세트였지 이거? 각성기 몰빵, 이건 아예 다른 건가? 아, 이건 별개네? 아, 각성기 몰빵 돼 있네? 50에서 85레벨 스진에 10% 달려있는데? 새로 생긴 건가봐. 80에서 100레벨 스진에 10%, 50에서 100. 출혈 감소 상태 저에게 동일한 상태 이상 부여 시 데미지 1갈 적용. 야, 이거 좋은데? 트리거 장치 있는데? 자, 공개 시 중독 또는 화상 부여. 쿨타임 3초. 개 좋은데? 상변 트리거 장치가 달려있는데 여기? 보법기 쪽에? 마법석은 감전 출혈. 그리고 귀걸이는 걸리지 않은 거 하나 걸린 거. 야, 좋다 이거. 상변 하나 저기네. 잠깐만, 그러고 말고 또 뭐 있지? 우리 볼거? 그것만 카드 나왔어요. 카드 구경할게. 여기서 던전에 나오는 카드인데 바지 나왔더라고. 바지 카드. 우리가 저번에 상의 카드 나왔죠? 이번에 바지 카드 나왔어요. 바지 카드. 보시면은 요거 버프 거 안개 감시자 브림 카드, 여기 버프 달려있는 거 요거 카드 하나 나왔고, 요거 그리고 요거 딜러 거 110짜리 요거 새로 나온 거야. 불신유계 라르고 카드 요거 새로 나온 거. 바지에 제일 좋은 거. 바지 원래 우리 90짜리 끼고 있잖아. 90, 60인데 110에 80 나온 거예요. 요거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왔습니다. 그거까지 새로 나왔고, 그거 말고 없지 않나? 다 봤지, 그치? 여기까지가 어둑섬입니다. 재밌게 봤고 던전 자체는 재밌네. 재밌네. 재밌어. 근데 계속 반복하면 또 질리겠지, 언젠가는. 언젠가는 질리겠는데 솔직히 질리지 않는 방법은 딱 하나인데, 그치? 아이템 맛있는 거. 그러니까 보상이 맛있는 거. 보상이 맛있어야 질리지 않는 건데 아쉬운 거는 보상이 맛이 없는 게 좀 아쉽다. 그치. 나 지금 3단계 갔는데 융합 아이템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융합 아이템 먹어봤어요? 응. 융합 아이템 잘 뜨긴 잘 떠? 제 퍼스베 해본 사람. 이거 잘 뜨긴 잘 떠?
자들이 빨리빨리 움직여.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넌 못 지나간다.
주간 입장 일수가 남아있어서? 아니 보상을 받았는데 입장 일수 남아있는 거랑 뭔 상관이야? 야, 이거 입장 일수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입장만 초기화야? 보상 초기화가 아니라? 아, 캐릭 하나 새로 파서 해야 돼? 아, 그렇구나. 병신 게임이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